안녕하세요 여러분, <clears throat> 방금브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태출 디엔에이님께 시킨 이 점 오 배 만원 랜박 후기를 가져왔습니다. 일단은 천백사십 원 증납해주셨고요. 여기 주소가 붙어서 주소가 뗐고요. 이걸로 마감을 해주셨었는데 제가 예쁘게 떼가지고 책상에 붙여놨어요. 그러면은 뜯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오, 일단은 정국 네컷, 윤기 네컷 이렇게 왔고요. 하나당 한 세트씩 보내주셨는데 한 세트당 네 장 들어있어요. 이거는 개별 포장이 안 된 애들. 진짜 예쁘다. 역시 도안 진짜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. 이거 석진 오빠 진짜 마음에 들어요. 포카드. 일단은 개별 포장 안 된 애들. 얘는 개별 포장이 된 애들. 아이폰 윤기, 이런 식으로 거의 한 열여섯 세트 정도 나온 것 같고요. 이번에는 무중복. 전부 한결님 출처. 제가 여기서부터 시리즈 원인데 시리즈 원 정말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일단은 이렇게 또 이거 얘도 무중복. 여기까지 테디님, 여기까지 태사원님, 밑빠진 동님, 사월님, 씨님. 그리고 와, 진짜 갖고 싶었던 핀, 핀 버튼. 아방님? 아방님 같아요. 네. 출처는. 그리고 정국맨 파워만땅, 환상의 나라 지민랜드, 환상의 나라 태영랜드, 이렇게 너무 예쁜 도안이었어요. 그리고 폴라로이드인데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도안, 이렇게 도안해서 세 장, 세 장씩 각각 들어있다고 합니다. 네, 총 이렇게 해가지고 태출 디엔에이님께 주문한 이 점 오 배 만원 랜박 후기를 가져와 봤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